이리로 올라가는 거 맞냐, 크롱? 이 산만 넘어가면 바다가 나온다고 했어.
근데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안 좋지?
어, 뭐야? 아, 비가 오잖아. 아, 큰일이네. 비를 피해야겠는데. 이런 산속에서 어디서 비를 피하냐, 크롱.
어, 저기 무슨 바위산 같은 게 있는데? 저리로 가보자. 동굴이라도 있을지 모르잖아.
우와, 이런데 돌산이 있을 줄 몰랐다, 크롱. 얘들아, 아, 저기 봐봐. 동굴이 있어.
오, 다행이다. 일단 동굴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자.
어, 일단 비를 피해서 다행이긴 한데 이거 비가 쉽게 그치지 않을 것 같은데, 크롱. 그래, 비가 계속 내리네. 그럼 어쩔 수 없지. 오늘은 이 동굴에서 하루 자지 뭐.
그럴까? 이것도 추억인데. 그러자. 여기서 한숨 자고 일어나자.
좋다, 크롱. 어? 이게 무슨 소리냐, 크롱? 어우, 잘 잤다. 어, 비는 다 그친 거야? 금방 무슨 쿵 하는 소리 못 들었냐, 크롱?
또 천둥 소리는 아니겠지?
아니, 그게 아니고 땅에서 쿵 하면서 진동이 느껴졌다, 크롱. 얘들아, 이리 와봐. 여기 연못에 물고기가 살아.
그러네. 개구리도 있네.
아니, 지금 개구리가 문제가 아니고 쿵쿵거리는 소리 안 들리냐, 크롱?
어? 진짜 들리네? 어, 이 돌산에서 들리는 건가?
여기 심상치 않은데? 짐을 챙겨서 얼른 여기를 떠나야 될 것 같아. 그래, 빨리 동굴에 들어가서 빨리 떠날 준비를 하자, 크롱.
어, 잠깐. 우리 음식 들어있는 가방 어디 갔지? 어, 내가 분명 여기다 뒀는데.
잠깐, 이, 이 나무는 왜 부러져 있는 거지? 어, 이상한데, 크롱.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인데? 어? 왜? 이건 또 뭐야? 날카로운 발톱, 튼튼한 뒷다리, 짧은 앞다리? 아, 아 이거 보니까 이거 티라노사우루스네. 아, 얘들아 맞지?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맞지? 얘들아, 아, 거기서 뭐해? 아, 이거 티라노 맞잖아. 어? 아, 근, 근데 티라노가 왜 여기 있지? 어? 어, 이상하다. 아, 티라노가 왜 여기?
아, 얘들아 도망가! 티라노 공룡이야! 자, 빠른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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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어디 간 거야?
뽀로로, 이리 와. 여기, 여기.
에? 언제 여기로 온 거야? 저 공룡 봤냐, 크롱? 저렇게 파란색을 가진 티라노는 처음 본다, 크롱.
그러게, 성격이 난폭한 놈 같아. 어떡하지?
어떡하긴, 도망가야지. 우린 이 동굴에 갇힌 것 같다, 크롱. 당분간은 여기 숨어 있어야 된다, 크롱. 언제까지 여기 숨어 있으라고? 안 되겠다, 크롱. 그럼 내가 몰래 나가서 주라기 공원에 있는 그린 티라노사우루스를 데려올게, 크롱. 저 블루 티라노를 상대할 자는 우리 그린 티라노밖에 없다, 크롱.
알았어, 크롱. 조심히 갔다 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볼게.
어, 크롱. 어, 공룡 어딨지, 크롱? 어, 빨리 도망가자, 크롱. 어, 어, 크롱. 어? 어, 티라노다, 크롱. 아, 걸렸다, 크롱. 어, 도망가자. 어.
이때다! 뽀로로, 나무를 밀어!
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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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짜. 어우, 살았다, 크롱. 어, 금방 다녀올게. 알았어, 금방 와야 돼.
뽀로로, 뭐해? 빨리 동굴로 들어와.
그래, 빨리 피하자.
뽀로로, 이거 밀어. 공룡이 못 들어오게 막아야 돼. 으짜, 으짜, 으짜.
아이짜, 아이짜. 어, 됐다. 어, 이 정도면 됐겠지? 메롱, 못 들어오겠지라. <laughs>
뽀로로, 첫 번째 작전 준비됐지?
물론이지.
뽀로로, 밀어버려.
오케이. 에짜, 에짜, 에.
아싸, 성공!
좋아. 이제 정신 좀 차렸겠지?
뭐야, 끄떡 없잖아. 다시 일어나는데?
어허, 안 되겠어. 두 번째 작전을 쓰는 수밖에.
에헤, 누구를 그렇게 찾으시나? 혹시 나를 찾는 거야? 나를 찾는 게 맞나 본데. 그럼 이따가 다시 보자고. 포비, 잡아당겨!
두 번째 작전도 성공!
우리가 공룡을 잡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공룡이 또 빠져나가는데?
아이, 공룡이 우리 덫을 또 빠져나가고 있네.
그러게, 마지막 세 번째 작전밖에 안 남았는데 이것까지 안 통하면 우리도 큰일이야.
에헤, 걸려들었다.
이쯤 되면 공룡도 포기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설마 이 돌이 부서지진 않겠지? 어?
아이, 설마 그럴 리가. 아, 공룡이 아무리 세다고 해도 돌까지 깨지진 못할 거야. 아, 크롱은 언제 오는 거야? 아, 이러다가 우리 공룡한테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
어이, 크롱이 빨리 와야 될 텐데. 어, 어, 아, 돌담이 무너졌어. 공룡이 동굴 안으로 들어올 거야.
아, 뽀로로 살려. 아, 포비 어떡해.
에이, 이럴 줄 알았으면 크롱을 따라가는 건데. 크롱. 어? 쟤 왜 저러지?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도망간 거야?
얘들아, 나왔다, 크롱. 어, 크롱이다.
아, 그린 티라노사우루스도 같이 온 거야?
물론이지, 크롱. 아, 저기 봐라, 크롱. 어, 안 돼.
아싸, 그린 티라노가 다시 이기고 있다.
어, 어떡하지?
뭐가?
이어지는 내용은 이 편에서 봐야겠어.
갑자기 왜?
영상이 너무 길어서 어쩔 수 없어. 어, 여러분, 다음 내용은 이 편에서 만나요. 제발.